잘 봐. 대충대충 보지 말고. 어?
오늘
참나.
오늘은 공치는 날인가 보다.
비 오는 날은 대, 대박이라며. 개뻥은, 씨발.
안 보이는데 있지?
어?
응?
뭐 있어?
풀만 보이는데? 응? 잘못 보니까.
뭐 그렇지 뭐 하는 짓이 그렇지 뭐 맨날 뻥, 뭐 맨날 우럭 가면, 어?
아,
개털에다가, 어? 낚시 가면 꽝에다가 뭐 개털인데 뭐, 뭐 입었어?
야, 이거 삼 아니냐?
뭐가? 어디 어디?
이거 여기 있네.
어머?
어, 야, 사구다, 사구.
이거 별짓, 별짓 다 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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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구다, 사구. 야, 사구, 사구, 사구. 아유, 뭐, 야, 이거, 야, 웬일이냐?
별짓 다 해네 이거. 이야.
이런 게 있어?
그 오늘 쓸데 있는 짓 한번 해네.
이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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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봅시다 봅시다.
야, <laughs>
이야, 오우, 야, 야, 크다 커.
뭐, 이런 게 다 있어. <laughs> 야, 야, 오늘 첫 산행 대박이네.
어우, 야, 꽃, 꽃대도 올랐네, 꽃대.
첫 심을 사, 사구를 보고 뿌리 확인해 봐야 되겠다.
야,
이거, 야, 이거, 근데 절 타고, 아이씨, 어, 절해야지.
아, 저래야 되는 거야? 해봐, 일단, 일단 해봐, 그럼.
야, 절부터 하고, 아,
<laughs> 해봐, 해봐.
어, 밤송이인데?
<laughs> 밤송이 깔고 앉아야 돼.
아, 아, 감사합니다.
정신이 번쩍 나지. 야, 뭐, 산삼한테 절도 하고, 뭐, 별짓 다 하는구나, 너. <laughs> 응?
야, 이게 대박 아니냐, 이거.
야, 할 건 다 하는구나.
아우, 해야지.
응?
아우.
아유. 야, 이사, 이사장 소감 한번 얘기를 해봐.
야, 이거 웬일이냐? 응? 아, 이게 올해, 올해 대박 날 것 같아, 올해, 올해.
<laughs> 아, 그래?
야, 야, 블루베리도 대박 나야 되는데.
어, 축하해. 축하해. 응, 고기도, 고기도 잘 잡아라, 좀.
야, 이거 내 거, 내 거는 있었네, 그래도.
아유.
야, 몇 시간 만에 보는 거냐?
아,
야, 한번 채심을 해볼까?
흥, 흥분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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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laughs>
올해 첫 심 보는데.
우와. 여기, 여기, 여기 산삼이랍니다. 이야. 나도, 난 처음 보네, 이거. 아유.
너 오늘 나 따러 와가지고 대박 보네, 또. 야, 이거 잡고 있어봐, 이렇게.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아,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올해 첫 심 보네, 첫 심. 어머, 이거 <laughs> 소나무 뿌리 있네.
잘 캐라.
내도 좀 보고. 사구짜리니까 내도 깊이 박혔네.
그런 거요?
아유, 야, 이거.
천천히 해. 낚시하면 맨날 급하게 해서 떨구더니.
이거는 안 떨 것 같아. 뿌리만, 뿌리 잘리면 큰일 나고.
빗쫄딱 맞아가면서, 야, 오늘 보람이 있네.
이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이게? 예? 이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아, 좋대네.
맨날 농사,
아, 이거 참나.
맨날 농사 먼저요, 그래?
맨날 부릴발만 쳐다보다가,
비 온 날에는 산에 와야지, 이제.
아,
음. 야. 야, 근데 나무 뿌리가 너무 많은데?
그냥 두고 갈까?
어? 아, 왜 그러십니까, 또.
<laughs> 뒀다가 십 년 후에 오면 되잖아.
아이고, 그때, 그 남아있을까? <laughs> 그렇게, 남아있겠냐, 이거?
그때까지도 살아있겠냐? 어휴, 잘 털어요, 아주. 저거는 점수가 백 점이요. 저것만.
아, 야, 오늘 그래도 꽁치는 줄 알았더니 꽁치질 않았네.
아, 뿌리 자태가 천천히 나오는데 아직까지 안 보이고 있어요.
몇 시간 만에 내두가 안 보이네.
어떤 사람은 내두로 갔다가 기두라고 그러더라.
<laughs> 누가?
나 저번에 봤더니
아!
그 비슷하긴 해.
아, 그래. <laughs> 맞아. 그랬다.
녹두, 내두, 기두, 뭐, 뭐 다 두자 들어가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산세 좀 볼까?
아유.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겠다.
아, 이게 주변에 도토리나무하고, 아, 벚나무도 있고, 어우, 벚나무 고목이네, 이거.
어우. 이건 족돌이?
소나 잣나무도 있고, 어, 요거는 생강나무.
어, 뭐야, 이거. 여기 또 있다? 이거 자, 자는 거?
어, 뭐가 또 있다고 또 얘기하네. 뭔지.
야.
아, 궁금해. 오! 야, 그거 저기였구나.
자는 거였네?
와우. 야, 엄마, 엄마, 그거 도라지 아니야?
야, 이거 뭐야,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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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지 아니야. 내가 꺼, 끄, 이거 끌었나?
세상에, 주무시는 거야?
아닌데? 야, 아, 여기 있다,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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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그거 사이즈가 제법 되나요?
야. 어우, 나 깜짝 놀랐네. 야, 두 개네? 하나 자고 있었던 거네.
아, 착한 일 많이 해서 쌍으로 주는구나.
아.
아주 쌍피로.
아, 이거 케이크가 너무 나쁘네, 근데. 응?
하나만 캐고 가지.
세심하기가? 예?
하나만 캐고 가지.
아니, 나중에 와서 네가 가져가시려고? 아이, 참.
눈치는 아, 백단이요.
이 사장, 아이.
아, 참나.
이 사장이 그런 사람이 아닌데.
눈치는 백단이요. 아.
이 사장이 그럴 분이 아닌데.
나는 저기 어딘지 찾아오지도 못한다, 야.
에이, 곰탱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와, 이거.
아, 여전히 잘 터네.
아, 야, 근데 이거 털, 털 값이 나올래나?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급해서. 빨리 보고 싶어서.
천천히, 천천히.
으쌰.
덜덜덜덜.
어!
덜덜덜덜덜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게 정석인데 왜 안 털리는 거야? 나온다, 나온다.
어이, 자, 자태가 보인다.
와, 좋다.
자태가 보인다. 자태.
약도 진짜 좋다.
와, 약통인지 뭔통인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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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가 보입니다, 이제.
와.
우와,
우와. 이거 나이 좀 됐는데?
됐대매. 죽을 때가 됐나?
아, 왜 그래요? <laughs>
잘 털어봐. 끊기지 말고.
야.
내가 오천 원에 사갈게.
어, 아, 오.
이야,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네요.
야. 이십 년 이상은 됐는데?
우와, 영물입니다, 영물.
내두가.
산삼.
오호.
보셨죠? 산삼.
야.
아, 아, 축하합니다.
이게, 야, 고마워요. 근데 얘도 자, 자동이, 이거요?
이거 누구 주, 누구, 누구 드-, 드릴 거예요? 예.
내가 좋아하는 사람.
예, 사랑하는 사람?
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 줘야지.
그녀?
어?
그녀?
그, 아, 지금 저기 회사 출근했어요. <laughs> 군포에 있나?
아,
<laughs> 아마 그럴 겁니다.
아,
됐어.
꼭 찾으래요.
그만 끊어. 끊어.
감사합니다. 어, 야.
감사합니다.